안녕하세요, 윙스입니다. 제가 저번에는 큐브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쵸? 쉬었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이런 댓글에 많이 달아주셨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큐브 저번에 맞춰봤는데 쉬웠어요? 아니면 어려우셨어요? 그런 거를 댓글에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려웠다 하면 제가 다음 주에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멀리 날았던 제가 개발한, 원래 개발한 거지만 원래 제가 개발한 아주 멀리 나는 종이비행기가 있습니다. 그 종이비행기의 이름은 제가 영상 올린 지 좀 오래됐는데 한 6개월 정도 됐나? 7개월? 근데 그 불사조라고 올렸죠. 메타고 불사조인가 올렸잖아요. 자, 그럼 오늘은 근데 이것은 굉장히 51m까지 날아갑니다. 제가 실험해봤어요. 자, 그런 비행기를 지금 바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이름은 댓글에다가 좀 남겨주세요. 저는 제가 아직 이름을 지우지 못해서 좋은 이름 나오면 그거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접기 바로 시작하도록. 아, 맞다. 제가 이름 정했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름 정하겠습니다. 자, 이 비행기의 이름은 멀날 비행기입니다. 자, 멀날 비행기 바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길게 절반 접어주시고요. 아, 맞다. 준비물은 이 카드, 아무 카드나 상관없고 연필, 자가 필요합니다. 자자자자자 필요하고요. 자, 먼저 길게 절반 접고 펴줍니다. 자, 여기 중심선이 보일 텐데 요거를 이제 삼각주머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삼각주머니는 보세요. 자, 여기 꼭지점, 지금 여기 요 윗면이 여기 옆부분에 가도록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X자로 접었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겠습니다. 반대쪽은 좀 더 대칭 되려면 요 선이, 요 꼭지점이 지금 요 꼭지점이 여기와 있게 접어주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항상 밀착시켜야 됩니다. 요 옆면에 밀착시켜서 띄우는 거 없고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셨습니다. 자, 이런 모양 나오죠? X자, X자 나오죠? 뒤집어서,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카메라를 좀 내릴게요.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자, 여기 X자 부분, 여기 꼭지점 있죠? 이쪽에 표시해놓고, 이쪽이랑 요 선이 가상선이 있다고 하고, 저까지 이렇게 딱 접어주는 겁니다. 꼭지점. 중심선은 항상 맞아야 합니다. 중심선은 이게 여기가 여기랑 딱 일치해줘야 합니다. 여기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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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선 보이죠? 딱 일치한 거. 이렇게 딱 이상하게 벌어지면 어딘가가 잘못돼서 나중에 멀날 비행기가 벌어지는 현상이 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자, 펴주시고 뒤집어서 방금 전에 우리가 이렇게 접었잖아요. 이걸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었잖아요. 이거를 그대로 눌러주시면 뿅 하고 이거 누르면 삼각 주머니가 완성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쉽죠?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어렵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실 수도 있는 비행기입니다. 자, 근데 날개 접을 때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 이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정말 쉽습니다. 자, 여기서 한 장을 넘겨주시고, 아, 이렇게 접어야 되나? 네. 한 장 넘겨주시고, 여기서 이쪽 선까지, 여기 선이, 요 선까지, 요 부분, 맨 끝 부분이 가도록 접어줍니다.
근데 날개 부분이 좀 어렵습니다. 조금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잘 해줬으면 펴주면 지금 방금 접었던 선이 나왔을 텐데, 자, 여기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여기 이쪽에 이렇게 들어보세요. 공기주머니가 있죠? 방금 접었던 선까지 봐봐요. 여기 방금 접었던 선까지 눌러서 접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있죠? 이렇게. 여기 있죠? 이렇게 누르면 위로 이렇게 뿅 하고 튀어나옵니다. 이런 모습 볼 수 있을 텐데 뿅 올라오죠? 그대로 중심선에 맞추어서 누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거 내리면 안 되고요. 올려주세요. 자, 여기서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카메라를 좀 더 내려볼게요. 자, 굉장히 내린 상태죠? 자, 굉장히 그만큼 어렵다는 거네요. 자, 이제 이렇게 두고, 자, 이렇게 뒀으면 <laughs> 죄송합니다. 멈춘 거 아닙니다. 멈춘 거 아닙니다. 자, 이렇게 뒀으면, 자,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어렵죠? 자, 여기 밑부분만 이렇게 들어서 뺄 건데, 빼면 그냥 그 자체죠. 빼면서 이쪽 부분 있죠? 여기, 여기, 여기 빼면서 이쪽 부분을 살짝 들어서 이쪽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습니다. 어떻게 접냐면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형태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자, 폈죠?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피면서 이쪽 부분을 오므려서 이쪽 선, 여기 가장자리 요 선 있죠? 요 선에 맞춰서 요거를 눌러서 딱 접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 선도 일체 반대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넘기고 한 번 더 넘기고 요 선까지 요게 요까지 가도록 접어줍니다. 굉장히 어렵죠? 자, 이렇게 잘 접어줬으면 펴주시고 여기 공기주머니 열어서 꼭 눌러줍니다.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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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눌러줍니다.
자, 이런 모양 나왔죠? 이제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죠? 요거를 펼치면서 요거를 여기 잡고 요 밑에 들어서 펼치면서 요 부분은 요 선에 일치하도록 이렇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하도록 굉장히 날개는 어렵습니다. 자, 이걸 반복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우신 분들 여기서 한 장만 넘겨줍니다. 이거는 위플레이 거기서 안경잡이님 있죠? 안경잡이님이 터보다트라는 비행기를 개발했을 때 이거 터보다트 비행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가 좀 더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안경잡이님 터보다트 그거 보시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차라리 위플레이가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근데 저 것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맞다. 자, 여기 큰 삼각형 있죠? 큰 삼각형이 이쪽 선에 여기가 맞도록 딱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아, 여기는 1, 2mm씩 띄어서 접습니다. 잘 안 재도 되죠. 대략 <coughs> 오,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이상해. 대략 1cm씩 가드려 끄끄끄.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눌러주셨으면 이거를 이제 여기 삼각형을 이쪽 안에 집어 넣을 겁니다. 자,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집어넣었습니다. 이 삼각형을 봐봐요. 지금 여기 살짝 띄어져 있죠. 이렇게 돼야 됩니다. 아니면 찢어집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요건 너무 쉬워서 금방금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여기 맨 안쪽에 집어넣는 겁니다. 이렇게 공기주머니 사라지게. 지금은 좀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제가 저희 아버지가 청소를 하고 계셔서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시끄럽지 않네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 이제 여기 중심선에 맞춰서 이 날개를 이렇게 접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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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지금 기준선 있죠? 여기 이 선에 맞춰서 여기 옆부분, 여기 옆부분. 카메라를 좀 더 내릴게요. 한 이 정도면 되려나? 아이씨, 다 내릴게요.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여기에 맞춰서 여기 부분이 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딱 딱딱딱딱딱 딱 맞게 접어줍니다. 제가 노래 짓는 걸 좋아해서 <laughs> 네. 자, 이렇게 딱 맞게 접어줬으면 여기 중심선에 맞춰서 날개를 접어줍니다. 이렇게 카드로 눌러주셔야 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아, 굉장히 두껍습니다. 자, 이렇게 두껍잖아요. 근데 여기서 반으로 접습니다. 굉장히 두꺼워요, 지금. 굉장히 두꺼운데 이걸 이제 날개를 내려 접을 건데, 내려 접을 때는 신기하게도 엄청 쉽게 쉽게 내려갑니다. 자, 펴주시고 뒤집어서 요거 락을 걸어줄 건, 락 그거 뒤에 요거 락 걸어줄 거라서 요거를 이렇게 내려줍니다. 내려서 접고 펴서 요 공기주머니로 쏙 넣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공기주머니 쏙 넣어주셨으면 다시 절반 접고 이제 자, 여기 요 선이 여기 밑바닥까지 가도록 접어줄 건데 이게 쉽게 쉽게 됩니다. 이미 기준선으로 접었기 때문에 이게 작은 격차라도 벌어지면 안 됩니다. 반대쪽도 뒤집어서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터보다트 제가 이렇게 조금 업그레이드한 버전입니다. 터보다트 멀날 비행기. 자, 여기서 이렇게 완성됐는데요. 여기 옆에 락 걸어야죠. 락은 이 상태에서 이쪽 부분을 살짝 옆으로 구부려서 이렇게 락을 건 다음 이쪽은 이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여기 다 완성된 것처럼 보이는데 제가 여기서 좀 더 개발했다 했죠? 아주 살살 아주 작게 개발했습니다. 개발한 것 치고는 아닙니다. 자, 여기서 지금 여기 벌어지는 구간이 조금 있는데요. 락킹을 다시 풀고 다시 풀고 이렇게 냅둬줍니다. 다 냅뒀죠? 다음 요거를 한 단계 또 폅니다. 자, 그러면 이런 모양 나오죠? 다시 접어줍니다. 다시 접을 때 이건 작업이라는 거죠. 업그레이드가 아니고 꽉꽉 카드로 진짜 정성을 다해서 꽉꽉 눌러주시면 최대한 멀리 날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뒤집어서 하고 또 접고 굉장히 신중합니다. 어휴, 터보다트 비행기가 완성됐습니다. 락도 이렇게 걸어주시고 락 걸어주시면 이렇게 잡고 힘차게 해주셔야 합니다. 자, 제가 날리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왜 그랬냐면 저 교정을 하고 있는데 코까지 막혀가지고. 자, 한번 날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터보다트 비행기. 자, 이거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굉장히 멀리 날아가는데요. 지금 치고는 <laughs> 방 안이어서, 거실이어서, 집이어서 별로 그렇게 멀리 날아진 않았습니다. 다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살짝 빗나갔는데 좀 더 잘 날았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쉽고 재밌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444 큐브까지 공식과 제가 알려주는 꿀팁까지. 예, 정말 재밌겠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마칠 수는 없죠. 맞죠? 자, 여기 비행기 꿀팁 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오래 날리기용은 제가 잠시만요. 카메라를 다시 꽂고 시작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제 얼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빠 나 영상 찍고 있어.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빠 나 영상 찍고 있잖아. 자, 죄송합니다. 제가 뭐 얘기하고 와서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오래 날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홀더까지 다 만들어서 제가 풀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터보다트는 홀더를 할수록 좀 더 큰 차이가 납니다. 지금 무슨 비행기 해놨냐면 dimple 비행기 해놨거든요. dimple 비행기가 하트하트 거기서 나온 그런 종이 비행기인데요. 오래 날리기입니다. 자, 원래 오래 날리기는 안 하냐 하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자, 이렇게 dimple 비행기, 여기 winglet 살짝 구부려서, 자, 지금 dimple 넣어서 dimple 비행기입니다. 자, dimple 비행기 같은 경우는 dimple이 있어서 좀 더 오래 날 수 있는 그런 비행기인데, 터보다트 비행기는 무슨 특징이냐면요, dimple이 없고 지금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여기 선 있죠. 이게 IY 선이야. IV인가? 네. 어쨌든 IV 선이라고 있는데, 이게 IV 선이라고 왜 부르냐면 IV 선이 있어야지만 굉장히 멀리 날 수 있는 성능을 보입니다. 그 다음 이렇게 동체 길이가 굉장히 길어서 <laughs> 좀 더 멀리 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 꿀팁 하나 들어갑니다. 자, 집게로 여기 집어 놓으셔야 합니다. 집어 놓으셔야 좀 더 얇은 부분은 안 찍고 요 뒤에 이렇게 벌어지는 구간 이렇게 집어주시고요.
벌어지는 구간들을 구석구석, 엄마야, 구석구석 구석구석 이렇게 찾아서 붙입니다. 아, 잠시만요. 집게를 하나 더 가져올게요. 집게 여기 락에도 이렇게. 이러면 터보다트 비행기 홀더는 터보다트 비행기에 끼워도 되지만 안 끼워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공구함 들고 와서 이렇게 펼쳐서 이런 식으로 놀이터나 그런 데 가서 합니다. 자, 너무 길게 말했네요. 좀 더 다음에는 좀 더 쉽고, 좀 어렵죠. 다음에는 좀 더 쉽고 정확하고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